메가다부니가 포켓몬고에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. 얘 아직도 안 풀렸었어? 이 녀석 성능이 성능인지라 진작 풀어도 문제 없었을 텐데 왜 지금 풀어줄까요? 어쨌든 저와 또 다른 사람 이렇게 2인플로 메가다부니 박살내봅시다. 메가다부니는 노멀, 페어리 타입으로 강철, 독 타입에만 약점을 찔립니다. 강철 타입의 황혼의 갈기 네크로즈마나 메타그로스, 독 타입의 텅비드 등의 포켓몬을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메가다부니의 성능은 네, 얘는 못 씁니다. 못 써요 그냥. 약 80초를 남긴 끝에 메가다부니 클리어했습니다. 2인플로는 어렵지 않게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. 다부니 이로치는 뭐 딱히 안 말합니다. 이미 많이 있거든요.
Nope.
그래 뭐 안 뜰 것 같았어. 아, 그리고 다부니를 잡으면 별의 모래를 무려 2100개나 줍니다. 이것이 메가다부니 레이드를 할 유일한 이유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앱 쏠 때는 뜬금없이 100이 하나 떴었는데 설마 너는 아니겠지? 그래, 얘까지 100 떴으면 나 좀 슬펐을지도? 넌 바로 박상이다.